환상의 섬 거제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동차로 드라이브하기 좋은 섬 거제도. 이번엔 해안선을 따라 신나게 달리며 여행을 할 텐데요. 길 가다 만나는 아이템은 모두 다 획득해야 합니다. 그래야 더 멀리까지 달릴 수 있으니까요. 드라이브 코스 중에서도 거제의 명소를 훑는 길이 있습니다. 학동 흑진주 몽돌해변부터 이어지는 해안길인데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학동 동백림을 지나서 거제 해금강과 바람의 언덕을 지나고 자그마한 어촌마을, 다포와 다대까지 이어져 있어요. 드라이브하며 여행하는 거제도. 신나는 여행에 힘을 돋워줄 아이템을 찾아봐요. 저기 뭔가가 보이는데? 몽돌이었네요. 2초간 가만히 몽돌이를 봐주세요. 다대마을과 마주하고 있는 다포마을. 두 마을을 잇는 해안선은 다른 길과는 다르게 움푹 들어가 있는데요. 방파제 품에 쏙 안긴 듯한 해안선. 이 길을 달리다 보면 차가운 바닷바람조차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드라이브하기 좋은 거제도의 여행지. 마지막 장소로 가기 전 몽돌이를 찾아봐요. 몽돌이 발견! 2초간 응시해주시고 거제의 드라이브 코스 중 가장 예쁘다는 여차해변. 해변을 지나 산길을 따라 오르다 보면 솔밭 사이로 크고 작은 섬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날씨에 따라서 해무가 끼기도 하고 저 멀리 있는 섬이 보이기도 하고 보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함께했던 여행 어땠나요? 땅에서 하늘에서 다양한 모습의 거제를 둘러봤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직접 오셔서 거제에 빠져보세요. 환상의 섬 거제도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